안녕하세요. 여긴 문의가 완전 끊겼어요. 이 말 요즘 경기 북부 부동산 현장에서 심심치 않게 들립니다. 서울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강남 용산은 거래가 줄어도 가격은 버티는 가운데 의정부, 양주, 도봉처럼 GTX 호재의 상징이었던 지역들은 오히려 미분양의 늪에 빠지고 있습니다. 분명 몇 년 전만 해도 GTX만 뚫리면 여기가 제2의 강남된다 라는 말까지 나왔던 곳들인데요. 지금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GTX-C 노선은 2023년 12월 실시계획 승인을 마쳤지만 아직 착공조차 못한 상태입니다. 시공을 맡은 현대건설 컨소시엄은 급등한 자재비를 이유로 공사비 증액을 요구, 이에 정부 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물가특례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 라고 주장하지만 기재부는 반대 입장을 고수하고 있죠. 결국 착공 일정은 표류 중입니다. 이 상황이 부동산 시장에 미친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GTX 호재를 믿고 수천 세대 분양을 진행했던 단지들, 역세권 프리미엄을 내세웠던 모델하우스들. 지금은 호재의 부재라는 현실 앞에서 그대로 멈춰섰습니다. 의정부의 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 543가구 모집에 청약통장이 974개 접수됐습니다. 겉보기엔 괜찮아 보이지만 경쟁률은 1.79대 1. 그리고 전용면적 84제곱미터 전 타입이 미달이었습니다. 계약으로 들어가면 절반조차 안 될 것이 분명해 보이죠. 양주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2025년 1월 730가구였던 미분양이 6월엔 1774가구, 무려 143% 증가했습니다. 현재 건설 중인 14개 단지 중 무려 12개에서 미분양이 발생했죠. 이제는 분양 문의조차 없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거래도 실종됐습니다. 의정부 아파트값은 올해 마이너스 0.94%, 양주는 마이너스 1.29% 하락했습니다. 경기도 평균인 마이너스 0.01%보다 훨씬 큰 낙폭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GTX만 뚫리면 다 오른다. 지금 싸게 사두면 몇 년 뒤에 배로 오른다. 하지만 이번 사례는 그 믿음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줍니다. GTX는 호재일 뿐 확정된 가치가 아닙니다. 착공이 미뤄지고 완공이 지연될수록 기대감으로 형성된 시세는 급격히 붕괴됩니다. 호재는 시간과 확신을 전제로 가치가 생기지만 지금은 그 둘 다 사라졌습니다. GTX-C가 지연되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는 이유는 그 지역의 기반 자체가 약하기 때문입니다. 의정부나 양주는 일자리, 생활 인프라, 소비 기반이 서울에 비해 매우 제한적입니다. 즉 실수요가 아니라 기대수요 중심으로 시장이 움직였던 겁니다. 교통호재가 사라지면 바로 수요가 증발하고 남는 건 미분양과 가격 하락뿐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지역들의 분양가는 이미 높게 책정됐다는 겁니다. 분양가는 서울 중저가 아파트 수준인데 생활권 소득 수준은 서울과 다릅니다.
결국 가격 수용력이 맞지 않는 구조적 한계가 드러난 거죠. 결국 지금 수도권 부동산 시장은 양극화의 끝단으로 가고 있습니다. 서울 핵심지는 여전히 자금이 몰리고 GTX 호재를 등에 업은 외곽 지역은 오히려 역효과를 맞고 있습니다. GTX-C 착공 지연은 단순한 교통 문제를 넘어 부동산 시장의 신뢰 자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앞으로 더 자주 일어날 겁니다. 기대감 투자 대신 확실한 입지 중심 투자로 시장이 재편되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 부동산 투자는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할까요? 첫째, 확정된 인프라 중심의 실수요 입지를 보세요. GTX는 아직 공사도 안 들어갔지만 이미 개통된 노선의 역세권은 생활 편의성이 현재 가치로 존재합니다. 둘째, 생활 기반 도시 중심의 안정형 자산을 보세요. 의료, 교육, 일자리, 상권이 밀집한 지역은 거래가 줄어도 하락폭이 제한적입니다. 셋째, 공급 리스크가 낮은 곳을 찾으세요. 지금처럼 미분양이 쏟아지는 지역은 앞으로도 공급 압박이 이어지며 가격 회복이 늦습니다. 넷째, 투자 타이밍보다 자금 구조가 중요합니다. 금리와 대출 규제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무리한 갭 투자나 단기 분양권 투자는 호재 하나만으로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GTX는 수도권의 교통혁명을 가져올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그 혁명이 아직 시작도 못했습니다. 착공 지연으로 무너진 건 단순히 노선 일정이 아니라 그 노선을 믿고 움직였던 사람들의 신뢰입니다. 결국 이 사태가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호재는 현실이 되어야 가치가 된다. 그리고 확실한 기반 없는 기대감 투자는 언젠가 무너진다. 지금 시장은 우리에게 냉정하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투자는 기대감에 있나요? 아니면 현실에 있나요? 오늘은 GTX-C 착공 지연으로 인한 경기 북부 부동산 위축 현상을 통해 호재 중심 투자의 위험성과 앞으로의 실수요 중심 투자 방향성을 이야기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